자, 지금 연결을 제 생각에 완벽하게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라인도 최대한 짧게 했고, 그런데 전원을 켜니까 실내기에 불은 들어오고 작동은 합니다. 미지근한 바람으로. 근데 실외기 밖으로 올라오니까 작동을 안 해요. 요거는 MD홍 점검 동영상에 요 체크하는 방법이 나오는데, 일단 첫 번째 플러스 연결하고 점퍼선을 하나 연결해 가지고 신호선에다가 일단 연결을 해 보랍니다. 여기에 지금 점검 작동불은 깜빡깜빡 옵니다. 깜빡깜빡 와요. 깜빡 오고 작동이 안 될 때는 1번을 신호선에 실내기에서 보내주는 신호선에 연결을 해보랍니다. 그게 작동하면 실내기를 뭐 교체해라는데, 야, 그거 교체도 지금 만만치 않은데 기판만 교체해도 되는 건지 그거는 이따가 제가 문의를 해볼 거고, 일단 첫 번째 신호선에다가 플러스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작동하면 실내, 캠핑카 안에 있는 실내기가 고장이랍니다. 자, 이렇게 하니까 작동을 합니다. 팬도 돌아가고, 그 다음 지금 펌프도 손으로 잡고 있는데 꾹 하고 돌아가는 느낌이 납니다. 이러면은 이 상태로 테스트 해가지고 요게 첫 번째 돌면 신호선에 연결해 가지고 돌면 캠핑카 안에는 실내기에서 뭐 보내주는 신호가 고장이 난 거라고 기판을 바꿀지 실내기를 통째로 바꿀지, 통째로 바꾸게 되면 가스도 다시 새로 정리를 해야 되고 좀 복잡합니다. 그래서 기판만 바꿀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, 일단 MD홍에 문의해 가지고 조금 돌다 꺼졌습니다. MD홍에 문의해 가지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.